안녕하십니까, 위험성향입니다. 지금 시간 6월 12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6시 34분입니다. 제가 어제 게시물에 제 구독자분들도 모두 볼 수 있게끔 제가 좀 길게 글을 남겨놨었습니다. 어제 CPI가 이제 뭐 나쁘게 나오지 않았고 이만하면 괜찮다라고 나왔고, 그 다음에 중국과 무역 회담이 박살나거나 그런 게 아니고 협의가 끝났기 때문에 요 정도의 호재가 생겼고, 그 다음에 차트적인 관점에서 분기점에서 이제 위로 치고 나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흰색 추세 상단 위에서 안착을 해주면 6050을 넘어간다면 6100에서 6200까지 도전하는 장세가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나스닥도 23,000포인트 신고가 영역을 바라볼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위에서 페이크를 준 건지 아니면 지금 그냥 단순한 매물들이 좀 나오면서 되돌림을 준 것인지 이 부분 이제 차트 보면서 같이 보려고 하고요. 냉정하게 어제 이제 장전에는 고가 영역까지 쉽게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마냥 또 상방을 바라보기에는 조금 차트가 하룻밤새 망가진 감이 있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상황을 보자면 요 위에서 이렇게 일봉이 안착을 해줬어야 되거든요. 6052에서. 그러면 파동이 이런 식으로서 쭉 6월 옵션 만기일까지 치고 나가는 게 쉬운 그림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제 6050부터 한 6075 요쯤에 이제 옵션들이 분포가 되면서 그 옵션들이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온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중국과 협의된 거에 뭐 문서화된 게 없다, 그냥 구두로 된 거다, 그런 거나 루트닉 장관이 반도체 칩을 중국에 좋은 걸 내어줄 수 없다, 뭐 이런 소리를 하면서 차익 실현 물량과 함께 주르륵 내려온 모습인 건 맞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보통 이런 식으로 diagonal 패턴이 마지막에서 나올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섯 개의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나올 때는 보통 이게 끝 모양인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 모양일 수가 없죠. 이 위에서 이렇게 치고 나갔으면 이 diagonal 패턴의 폐기라고 봐야 하는데, 마지막 모양이 이렇게 diagonal 패턴이 나오면서 고점은 올라가지만 어쨌든 divergence 같은 경우도 이렇게 생기고 있죠. 계속 RSI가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 그러니까 가격은 올라가지만 그렇게 힘있게 올라가지는 않는다. 그런 모습으로 봤을 때 이렇게 diagonal 패턴의 아래 추세가 뚫렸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retest를 주더라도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좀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제 기점으로 6050을 넘어서 6200까지, 그러니까 6160에서 6200까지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열렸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길이 열렸다고 무조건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가더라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돌아서 갈 수가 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무지성 매수보다는 어쨌든 리스크 관리, 현금화를 하시고 아래서 잡은 게 있다면 현금화를 하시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멤버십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하방 지지 라인은 장 들어가면 5995가 됩니다. 오늘 전체 영상에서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가 지지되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 아래 여기가 뚫린다고 하면 5958 정도가 지지 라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지켜지고 올라가는지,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6000 정도가 지켜줄 수 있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여기서 하나 둘에 다시 한번 이런 식의 상승을 도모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런 파동이 나오고 내려왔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매수보다는 현금화 하시고 좀 지켜보는 게 중요하다, 계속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매수는 어디서 해볼 수 있느냐, 여기서 어설프게 올라갈 때 하지 마시고 요 위에 6050 있죠. 6050 위에서 일봉 이렇게 마감하고 고점 뚫었을 때 여기서 매수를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게 제 의견이고요. 그 다음에 현재 풋옵션이 5900쪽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서 또 내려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여기 라인들이 다 뚫린다면요. 그러면 또 아예 내려오면 아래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겠고, 그래서 지금은 양방 자리입니다. 내려오면 매수하거나 아예 올라갔을 때 매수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6000 종가로 사수할 수 있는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슬라는 제가 예전에 5월에 이렇게 됩니다 영상에서 3파가 이렇게 5개 파동 올라가면서 이제 6월 초까지 380달러, 뭐 360달러 본다고 했었고, 그 다음 이제 전체 영상에서는 요 추세가 깨지면 일단 튀어야 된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말씀을 또 드렸었고요. 그리고 대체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랑 뭐 거의 사귀는 급으로 이런 식으로 싸우다가 그냥 우리만 피봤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멤버십에서는 뭐 285 정도 지지 나오면 320, 30까지는 뭐 올라갈 거고, 여기 이제 지지선이 상당히 중요할 것이다, 이렇게 멤버십에서는 좀 말씀을 드렸었고, 전체 영상에서는 뭐 딱히 얘기하지는 않았던 게 이제 계속 떨어지는데 뭐 할 말은 없어가지고 얘기는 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335 이상 추세 위에서 마감을 해줘야 이제 좀 추가적으로 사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차트 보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가면서 6월 초 5월 말쯤에 이 정도 갈 것이다. 360에서 380 정도 초록 박스 때 그대로 내비뒀습니다. 그렇게 갔죠. 그 다음에 전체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평행 추세를 예전에 이렇게 그어놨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 말이 뭐냐면 이 추세 밖으로 튀어나가면 일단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일단 도망가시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서 제가 테슬라는 뭐 그렇게 언급을 많이 안 했죠. 사실 저도 이렇게 떨어질지 몰랐거든요. 저도 그냥 적당히 여기서 이렇게 수렴 그리고 다시 갈 거다라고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악재가 터지면서 쏟아질 거라고 생각은 하지 못했죠. 어쨌든 우리가 배워가야 할 것은 하나의 추세에서 5개의 파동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하나의 파동 1파가 끝난 것이고 그것이 깨진다. 그럼 일단 도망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조정 2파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조정 2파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서 3, 3, 5 ABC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파동으로서 조정 파동이 여기서 일단 종결이 됐다고는 봅니다. 그래서 여기가 2파가 된 거고, 멤버십에서는 한 285 정도 지지 보고 나서 320에서 330 정도까지 일단 바라보고 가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 시간 봉으로 자세하게 보면 우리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 고점을 이은 걸 쭉 그어보면은 하락 추세선이 생깁니다. 여기도 어제 못 넘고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아지는 하락 추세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무너졌잖아요. 어제 여기서 또 정확히 막히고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요 박스권하고 그 다음에 요 추세선이 겹치는 자리, 여기가 335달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중요한 맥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테슬라는 이제 이 박스권을 위로 뚫어야 하고 이 추세선을 어쨌든 뚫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가격은 얼마다? 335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여기를 뚫었을 때, 그리고 여기 매물대 위로 올라왔을 때, 적어도 이 추세선을 뚫고 이 위에 안착했을 때 매수하는 걸 사실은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그렇게 안전하게 매매하지는 않죠. 아래에서 사서 더 먹고 싶은 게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은 하나 둘이고요. 3파가 다 나왔다면 여기서 조정이 조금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아래 지지는 한 310에서 한 315 정도, 옵션이나 차트로 봤을 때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이고 만약에 다섯이라면 다시 한번 여기서 막히지 않을까. 340에서 335가 어쨌든 저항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히고 여기서 한 파동이 나옵니다. 그럼 1파가 되고 다시 한번 ABC로 내려오면서 이 추세선을 retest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2파가 되고 하나 둘 다시 셋으로 강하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본다면 여기가 3의 1 이렇게 내려온 게 3의 2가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가는 것까지도 우리가 고려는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옵션이나 차트로 봤을 때 여기가 너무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이런 카운팅보다는 저는 1, 2, 3, 4, 5 그래서 340 정도에서 막히고 다시 ABC 조정을 준 다음 여기 retest 한번 하고요. 이렇게 날아가는 그림을 일단 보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눌릴 때 한 315달러 정도 얘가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매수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추세선 넘을 때 매수 가능하겠고, retest 줄 때 매수가 가능하겠다. 이렇게 매수 타점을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여러분들이 이 추세선 그리고 박스권 잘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335, 340 위로는 이렇게 있고 아래는 310부터 315 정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초록색 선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가 112일선이거든요. 제가 생명선으로 생각하는 그런 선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고, 여기가 317 정도 됩니다. 그래서 종가 마감은 317 이상에서 무조건 해줘야 되고요. 그 아래에서 마감이 된다 그러면 조금 힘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317에서 마감하는 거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저는 이렇게 해서 한 파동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조정파동 나왔고, 여기서 이 추세선을 안정적으로 뛰어넘어준다라고 한다면 하나 둘 다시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400달러 이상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400달러 충분히 가준다면 여기서 500달러까지도 길게는 노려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저항, 아래 지지 확인하시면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